양승조 충남지사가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화이자 32만 명분과 아스트라제네카 64만 명분 등 총 179만 명분의 백신을 순차적으로 확보해 모든 도민이 신속하게 접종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. 도내 1차 백신 접종 대상은 요양병원과 시설 입원, 입소자, 종사자 2만 3천여 명, 코로나19 환자 치료기관 종사자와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 7천 명, 역학조사 인력과 구급대원 등 1차 대응 요원, 정신요양, 재활시설 입소자와 종사자 등입니다. 2차 접종 대상자는 노인재가 복지시설 이용자와 종사자, 65세 이상 고령자, 장애인, 노숙인 시설 입소자와 종사자 등 총 43만여 명입니다. 3차는 성인 만성질환자와 50세에서 64세 성인, 군인, 경찰, 소방, 사회기반시설 종사자를 우선 접종하고 보육시설, 소아, 청소년 교육 종사자와 18세에서 49세 성인 등 나머지를 순차적으로 접종할 예정입니다. 백신 접종은 도내 각 시군에 설치할 17개 접종센터와 700여 개 위탁의료기관을 통해 진행됩니다. 양승조 지사는 백신의 안전한 접종을 위한 표준 실행 모델을 정부와 함께 구축하고 모든 도민이 신속하게 백신을 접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.